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김민경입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이렇게 애국의 물결이 넘실댔던 바로 그날, 기쁨의 함성이 느껴졌던 그날, 바로 오늘 8월 15일 광복절인데요. 이 광복절을 맞이해서 3.1운동 기념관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자, 그곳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들 한번 떠올려 볼까요?
안정면 선생님이 투병하셨지.
유관순 선생님.
여운형 선생.
김구 선생님.
안성에서 3.1 만세운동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 바로 3.1운동 기념관. 우리나라 3대 만세운동 항쟁지 중 하나인 이곳에 지난 8월 15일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이 광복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역사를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다큐멘터리가 상영한다고 하거든요. 자, 함께 들어가서 보시죠.
한국 독립운동사 다큐멘터리를 보며 조금이나마 선조들의 마음을 느껴봅니다.
그러나 1945년 7월 소련군의 한반도 진주에 대비하여 미국은 38도선
영상을 통해 좀 더 쉽게 배우는 우리의 역사.
지금 한국 독립운동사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셨는데요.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그동안 몰랐던 여러 가지 사실들도 좀 알게 되고요. 뭐 우리 선조들 고생하셨던 분들이라든가 뭐 김구 선생님, 뭐 여운형 선생님이라든가 여러 선생님들 뭐 이야기들을 통해서요. 뭐 알고 있었던 사실들은 뭐 많았지만 그래도 그 뭐 시대적 배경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모르고 지나왔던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좀 관심을 갖는 좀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 뭐 좋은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을 통해 우리나라의 독립사에 대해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상 상영이 끝나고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한 곳은 기념관. 이곳에는 독립만세운동을 외쳤던 그때의 자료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독립을 위한 선조들의 애국심을 조금이나마 느껴봅니다.
요즘 광복절에 대한 이 관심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요. 오늘 또 친구가 휴일인데 또 이렇게 왔어요. 광복절 이 오늘 행사에 어떻게 오게 됐어요?
아빠가 같이 가자고 해서 같이 따라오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광복을 해서 나라를 되찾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옛날 사람들의 애국심이 느껴지고 저희 나라가 광복해서 일본의 간섭에 벗어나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도 빨리 통일했으면 해요.
빛을 되찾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광복절. 일제의 탄압으로부터 해방을 맞은 지 올해로 69주년을 맞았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나라를 잃은 서름도 잊혀가는데요. 나라를 지키기 위해 독립운동에 앞장섰던 선조들의 마음이 어땠을지 조금이나마 느껴봅니다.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요. 우리 선조들의 애국심을 많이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광복이 빛을 되찾다라는 의미라고 하거든요. 우리도 이 선조들의 이 애국심을 쭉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세월이 지나며 광복절에 대한 의미도 많이 사라져가고 있죠. 이곳 3.1운동 기념관에서는 광복절에 대한 의미를 알리기 위해 다채로운 체험 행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꼬마 친구들도 이곳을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귀여운 우리 친구들이랑 오늘 이곳에 오셨는데요.
네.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어저께 우리 아이 어린이집 언어 전달이 광복절이었는데 6살이거든요. 근데 전혀 광복절이란 걸 몰라서 집에서 또 가까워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던데요. 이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어떤 걸 또 알려주고 싶으세요?
네. 아직 나이가 어려서 잘 모르긴 하는데 이제 이 나라 독립이 뭔지 <laughs> 주권을 찾은 게 뭔지 그런 걸 알려주고 싶어서 데리고 왔거든요.
이곳에서는 독립운동가들의 모습을 배지로 만들 수 있더라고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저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자, 이렇게 배지가 완성됐는데요. 어린 친구들이 이 배지 안에 있는 글씨 있잖아요. 나라를 사랑한 열사 유관순 이런 거를 보면서 유관순 선생님이 또 어떤 사람인지 또 공부를 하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달아볼게요.
다양한 체험을 통해 광복절에 대한 의미를 조금이나마 아이들에게 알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한 옆에는 추모 편지를 쓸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누구보다도 나라의 독립을 바랐던 독립운동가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편지로 담아봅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삐뚤빼뚤한 글씨인데 대한민국 나라 만세 이렇게 썼어요.
기념관을 방문한 사람들이 적어놓은 편지에는 감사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3.1운동 기념관을 찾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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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
1학년.
근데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무슨 날인데요?
광복절.
광복절? 광복절이 뭐 하는 날이에요?
우리나라가 해방하는 날.
우리나라가 해방하는 날. 한 가지 팁을 또 알려줄게요. 우선은 광복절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기 전에 저쪽 위로 올라가가지고 헌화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 친구 헌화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헌화는 우리 그 선조들한테 고맙다고 꽃을 이렇게 드리는 건데 우리 친구 그거 먼저 하고 꼭 가요.
네.
독립운동가를 위한 헌화도 마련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편안히 살 수 있었던 것은 독립을 외쳤던 선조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헌화를 하며 잠시나마 감사한 마음을 전해봅니다. 그동안 광복절 하면 단순히 쉬는 날로 생각해왔던 것들이 부끄럽게 느껴지는데요.
지금 헌화를 하고 이 애국심을 다 느끼고 왔는데요. 저는 이 광복절에 늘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런 제 자신이 조금 부끄럽기도 하네요. 이곳에 오니까 이 광복절 또 우리나라 선조들의 애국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광복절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이 시간을 통해 나라의 소중함을 알아갑니다. 선조들이 물려주고 싶었던 나라의 독립, 나라가 있어 우리가 편안히 살 수 있다는 걸 우리 아이들이 배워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